최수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이전에 조금 이제 좀 귀엽고 순수하고 뭐 착한 그런 이미지를 가졌다면 이번에는 뭔가 제가 아무래도 좀 도전 정신이 강하다 보니까 새로운 매력들을 좀 찾아 나섰는데 어떻게 좀 섹시한가요? 여러분이 저 최수호가 섹시하다고 생각하는 만큼 소리 질러! 근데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소리가 많이 그렇게 안 나오네요. 다시 한번 소리 질러! 너무 좋습니다. 대성공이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. 이렇게 찰나의 시간이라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저에게 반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열심히 무대 준비하고 열심히 성실하게 살겠습니다.